자, 다시 보스를, 어, 여기 일로, 일로. 보스를 한번 잡아보죠. 할 수 있어요. 조금 약간, 아, 진짜 쉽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보스가 어, 만만치 않은 거는 맞아요. 아, 너무 혐이고, 아, 정말 잡기 뭐할 정도의 혐이기 때문에. 아, 얘 근데 이거 먹을 수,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어, 먹으면서. 오, 야, 야, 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많이 다. 이거 왜 못 먹는 거야, 이거. 자, 신경 쓰지 말자. 자, 하나씩 잡아보면서. 자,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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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죠? 어, 얘네들을 좀 잡고 체력을 회복하고, 체력을 회복하고 갑시다. 아, 이번에 잡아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그, 혐짤, 혐짤이 아니죠. 혐, 혐보스기 때문에, 어, 약간 좀 비위가 상하시는 분들은, 예, 이, 이 스테이지의 보스는, 예, 안 보셔도, 네, 괜찮습니다. 가보죠. 아, 여기, 여기서 세이브 해야 되겠다. 고! 자, 이 보스는, <laughs> 이 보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은, 자, 이, 이 알 수 없는 이 분, 분신, 분신 아니죠. 이, 이게 입안에 있는 걸 다시 집어넣을 때, 그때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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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죠. 아유, 마지막 공격 안 돼. 이런 식으로, 어, 뱉어낼 때는 사실 그냥 공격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뱉어낼 때는 그냥 공격하지 마시고, 다시 입에다 집어넣을 때, 그때를 노리는 거예요. 우와. 이제 넣을 때가 됐는데, 이제. 그렇죠? 집어넣죠? 집어넣죠? 아, 네, 좀 위로 올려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네, 위로 좀 올려야. 네, 그렇죠? 저, 그래야 공격을 좀 편하기 때문에. 어우. 자, 위로. 이렇게 있다가, 이제 지-, 집어넣어라, 제발. 이쯤에서 입 집어넣어주면 좋은데, 그렇죠? 지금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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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조금씩 해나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다고 생각하면 진짜 어려운데, 아니 진짜까지는 아니에요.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아 뭐야! 우와! 아, 얘 잡, 어 뭐야! 죄송해요. 아, 아 괜히 쟤 잡다가, 아, 아, 괜히, 괜히 걔 잡다가, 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아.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이 보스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라고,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죠? 그렇죠. 아, 이렇게 출발 좋죠? 자, 어, 뱉어내죠. 일단 뱉어내야죠. 좋아요. 뱉어내요, 뱉어내요. 어, 지금 딱 입에 들어가면 너무 좋을 텐데. 그렇죠. 들어가죠. 입에 들어가죠. 입에 들어, 들어가네. 어휴. 어허. 어, 뱉어내요, 뱉어내. 살아있는 컨트롤. 그렇죠. 일로, 일로. 최대한 구석으로, 구석으로, 구석으로. 구석으로 돌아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사각형으로 돌면서, 입에 들어가는, 그렇죠. 입에 들어가는 지금 이 순간을 노리고 있어요. 노렸어요. 노렸다고요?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면서, 그렇죠? 뱉어내죠. 아, 나 쟤 잡다가, 아, 정말, 어, 놀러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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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사각형을 그리면서, 버림머리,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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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빠바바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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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아, 나 쟤. 아, 쟤 마음에 안 들어. 아. 하하. 하하. 그렇죠. 아, 뭐야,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번에 너 마지막, 너 제삿날이다, 진짜 너. 그죠? 그렇죠, 그렇죠. 제삿날이죠. 아. 아. 좋아요. 레벨업까지 했으니까, 세이브, 세이브. 어, 아직, 아직, 아닌가봐요. 뭐가 나와야 돼. 어, 이제 좀 안심이네요. 이제 좀 안심이 됩니다. 아, 라미아 마을입니다. 귀찮은 보스 잡았네요. 호호, 신기하구만. 자네 다른 나라에서 온 건가? 이 라미아 마을에는 박식함으로 모두에게 존경받는 레그라는 하버, 할아버지가 있지만 말이야. 마물 때문에 제일 좋아했던 살몬 신전에 탐사를 못하게 되셨지. 그 이후 집에만 틀어박혀 계신다고. 괜찮다면 레그 영감을, 영감을 만나서 여행에 겪은 이야기라도 해드리게. 기분이 좀 나아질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레그 영감이 어디 있을까요? 마리아, 우우! 이전에 인간 사냥을 나온 마물들이 내 딸 마리아를 끌고 가버렸어요. 이대로는 마리아의 녀석들의 제물이 돼버린다고요. 어, 뭐야? 어, 또 신전에서 종소리가 들려와. 저 종소리는 제물을 바치는 신호예요. 지금 누군가가 제물로서 죽었어요. 다음은 우리 아이일지도 몰라. 아, 마리아, 어째서 이렇게. 아, 마리아. 마리아? 아, 그렇군요. 카렌도 너무 불쌍해. 딸인 마리아가 마물에게 끌려가 버린 후부터 쭉 집안에 들어박혀서 울고만 있다고. 여신께서는 대체 언제나 되어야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려는 걸까? 일단은 잠깐 사운드를 사운드. 아, 이거 너무 커. 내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좋아요. <laughs> 미안해. 미안해. 제 목소리를 안 듣고 싶지 않으신 분도 계실 텐데 미안해요. 당신 여행객? 그럼 좋은 거 하나 가르쳐주지. 레그 영감님의 집 지하에는 오, 오래된 호수가 있어. 그 물은 정말 맑고 투명해서 마셔보면 몸도 마음도 깨끗해지거든? 레그... 이거 밖에 뭐로 써있는 거야 이거? 브리치의 집 포리타냐. 음. 마물들의 습격이 언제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편히 쉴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도 카렌 씨네 딸 마리아가 녀석들에게 잡혀가 버렸지요. 마리아는 사다의 약혼자였어요. 불쌍하게도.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라미아 마을에선 큰일이 일어나고 있어. 신전의 마물들이 재물을 잡기 위해선 이 마을을 습격하곤 하지. 얼마 전에도 이 마을의 마리아가, 마리아라는 아이가 잡혀갔단 말이야. 여기뿐만이 아니야. 다른 마을에도 재물을 잡으러 습격하는 것 같아. 밖은 너무 무서워. 마물이 있어. 음... 레그 할아버지 가야 되는데. 아빠 어디로 간 거야? 계속 찾고 있는데 아무데도 없어. 훌쩍 훌쩍. 훌쩍 훌쩍. 아, 일단 뭐 다 집은 다 들어가 보죠. 허허, 여행하는 검사인가? 아직 젊은데도 꽤나 단련된 얼굴을 하고 있구만. 얼굴이 단련돼 있다고. 열쇠가 잠겨져 있다. 어, 열쇠. 열쇠를 의외인데? 이런 게 <laughs> 열쇠 좀 주세요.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열, 열쇠 어디 숨겨놨니? 아, 열쇠 어디다 뒀어? 아, 진짜.
어, 일단 세이브를 하고, 야, 아유, <laughs> 안 주네. 아, 이렇게 때리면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네요. 어, 레그르, 문이 열려있어. 어, 빈집 같다. 사람이 살고 있는 기척은 없다. 뭐야? 이사를 갔나? 그래서 다 살펴봐야 돼요. 꼼꼼하게. 어떨지 모르니까. 진짜 빈집 같긴 하죠? 어디 뭐 숨겨져 있는 방이 있나? 없어요. 아닌가? 예. 아. 어, 마을의 꽃에서 <laughs> 나왔다. 어휴. 뒷걸음질 치다가, 예, 개구리 잡은 격이네요. 생각도 못했네. 아, 여기 다 갔다 왔죠? 여긴 좀 마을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어, 뭐야. 여기 묘들은 유체가 없는 거의 대부분이지만 한 사람 마을의 묘만은 틀리지. 혼자서 쓸쓸하겠지만 그 애가 좋아했던 자기 이름과 같이 꽃이 피어있다면 분명 쓸쓸하진 않겠지. 사려 깊은 리베타 역에 잠들다. 어, 이름에 써있네요. 일꾼 에이크 역에 잠들다. 마음 착한 마을. 아, 이게, 아, 여기 있는 애들이 다 그건가 봐요. 재물, 재물에. 아, 그쵸? 아. 아니, 이거 계속 자기가 알아서 사운드가 켜지네요. 딱, 이게 딱, 딱 하고, 딱 해도 시간이, <laughs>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네요. 별론데? <laughs> 별로야. 아, 레그르가 어딨어? 로이드의 집. 이 라미아 마을도 원래는 이스의 중심에 있는 살몬 신전의 문 앞에 위치하여 활기가 넘치고 있었지. 하지만 지금 보는 대로 그 옛 모습은 사라져버렸다고. 흥망성쇠가 세상의 이치라고 해도 씁쓸한 건 말이야. 씁쓸한 걸. 여긴가? 카렌 말이야. 어, 이거 뭐야? 문단속은 확실히 당신을 지키는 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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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증 걸리네요. 아유, 우울증 스타일 싫어요. 레그르 할아버지 집이 어딨어? 어, 어, 무기상점, 무기상점. 여기 무기상점 있다니. 어서와요. 우리 물건은 최고지.
아, 언니. 언니 너무 좋다. 이야기부터 해봅시다. 아직 젊은데 많은 고초를 겪어왔나 보군요. 멋진데요, 손님? 어, 당신이 더 멋져요. 왠지 굉장히 멋진 남자라는 느낌? 이 주변의 마물들을 상대하려면, 상대하려는 거라면 여기, 여기서 확실히 장비를 갖춰준 쪽이 좋아. 곤란해하지 말고 직접 살펴봐요. 아, 진짜. 아, 좋아요. 검사, 검은 검사의 혼이야. 째째하게 굴면 안 되지. 어떤 걸로 할래? 하이퍼 커터! 이걸로 뭐든지 싹둑하고 베어낼 수 있다고. 마, 아, 돈 없는데? 돈 없는데? 사천 원에 살 수 있는 거 있나? 라실은 있잖아. 아이, 어떡하지? 갑옷이라도 있나? 나 리플렉스 있는데? 어, 만 육천 골드네? 나 리플렉, 아, 나 리플렉스 아니구나. 어, 아, 안 샀는데. 플레이트 메일이죠. 리플렉스랑 요거, 요거, 아, 아직도 무기가 아직도 더 많은데. 어, 자렘도 이런 게 될 거예요. 좋아요. 약초. 시작하죠. 나에게 선물? 후후, 고맙게 받을게. 연하의 남자에게서 선물이라니. 나도 아직, 나도 아직이라는 거지? 이번엔 뭔가 답례할게. 어, 뭐야? 어? 하지만 장사는 장사니까 값은 깎아줄 수 없어. 오, 뭐야? 뭐 답례를 해? 뭐죠? 나에게 선물? 고맙게 받을게. 있잖아, 일단 말해주지만 몇 번 선물을 줘도 상품값 할인을 해주지 않아요. 혹시 가격 인하를 목적으로 선물하는 거라면 소용없으니까 쓸데없어요. 미안해요. 나한테, 어, 하트 세 개 됐죠? 역시 몇 살이 되어도 선물이 기쁘군요. 라고 별로 그렇게까지 나이 먹은 건 아니지만 선물 그 자체보다도 무언가 주고 싶다는 상대의 호의가 기쁜 거예요. 고마워 손님. 끝난 거야? 끝난 건가? 어, 뭐야. 꽤나 잘해주는데 혹시 연상 여성의 취향? 그렇지 않으면 아무에게나 이렇게 선물하는 걸까? 후후, 그 얼굴은 전곡이 찔린 것? 팔방미인이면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에게 미움받아요? 대사가 계속 달라지니까 이건 같아질 때까지 해야죠. 손님 연상의 여성의 취향이군요? 하지만 실제로 내가 진짜 상대일 리 없겠죠? 그 얼굴은 전곡이 찔린 건가 봐. 나는 연습 대상인가? 어떨까나 잔뜩 받았으니까 그것으로 좋을지도. 자, 답례로 이걸 줄게. 쿨 열매 파이. 내가 만든 거야. 맛있어 보이지? 내 파이는 꽤나 평판이 좋아요. 쿨 열매 파이를 얻었다. 음, 뭐. 손님이 멋진 남자니까 진짜 상대를 사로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먹고 힘내요. 신성한 쿨 열매를 듬뿍 사용한 파이. 적당한 단맛과 삼, 신맛의 조화가 일품. 어. 아, 이거 마저 주죠.
어, 이렇게 똑같죠? 네. 이렇게 끝난 것 같네요. 어, 어, 뭐야, 또 주네? 또 줘, 또 줘! 어, 뭐야. 원래? 전에 주었던 파이 아직 먹지 않았어요? 나빠지기 전에 먹어둬요. 그렇지 않으면 입에 맞지 않나요? 아, 그렇군요. 여기, 얘도 이런 게 있, 있을 텐데. 어, 됐다. 그죠? 이게 돼요, 이게. 제가 알아냈지만 아직 약간의 온기가 남아있다. 이게 보니까 웬만한 여성들의 이 침대에선 요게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어, 아, 여기가. <laughs> 예, 근데 아들 너무 변태 같은 것 같아. 어, 여기가, 여기가, 아, 아, 나의, 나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 같아. 체력 회복은 안 되지만. 어떻게 나와? 어, 나가, 나가자. 네, 그래요. 아돌. <laughs> 넌, 넌 변태였어. 저는 변태가 아니죠? 아돌이 변태예요. 그래서 아돌같이 생겼어도 다 이런, 이런 겁니다. 남자들은 비슷해요. 저는 아니죠. 여기 있나? 감시원 대기소. 어. 여기 있으면 신전의 마물이 마을로 들어온 걸 제일 먼저 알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우리들은 마물과 싸울 정도의 힘은 없어. 꼴불견이지만 이 정도 지키는 것이 한계라는 거지. 나도 못 지킬 것 같아. 형! 본 적이 없는 얼굴이네. 나는 페이라고 해. 형 이름은? 아돌은 자신의 이름을 말했다. 아돌 형이라고? 모험자라는 거지? 하지만 이 근처는 굉장히 살벌하니까 조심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 고마워. 삼 일 전 내 친구인 마리아가 산재물로 마물들에게 납치당했어. 마리아를 구해주고 싶지만 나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신전의 입구는 항상 마물들이 감시하고 있어서 마물이 아니면 문을 열어주지도 않아. 음. 할아버지 집 찾아야 되는데 여기 같네요. 나는 이제 늙었어. 언제 저 세상에 불러도 이상할 것이 없지. 마물이 뭐라던 세상이 어찌 되던 나와 상관없다고. 에휴. 여길 가야 되겠어요. 지하에 뭐 있다는데. 야, 근데 이게 뭘까? 이제 이걸 먹으면 뭐 뭔가 마음 뭐 어쩌고저쩌고 뭐 깨끗해진다던데. 아, 체력 회복. <laughs> 깨알이네요, 깨알. 요런 팁 좋아요. 살몬 신전에 들어가 오래된 것을 조사하는 것이 나의 제일 가는 삶의 보람이네. 그러나 마물이 나돌아다니고 지금이 돼서는 그것도 바랄 수도 없고 말이야. 내 삶의 보람을 잊어버리고 말았다고. 아이, 열받아. 살몬 신전에 들어가 오래된 것을 조사하는 것이 나의 제일, 그런데 마물 때문에 이, 아이고 열받는다고. 아이고. 음.
너는 그런가? 너구나? <laughs> 나의 이름은 고트. 실례지만 잠시 나의 얘기를 들어주지 않겠나? 삼 일 전 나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꿈에서 두 소녀가 나타나 곧 이곳에 붉은 머리의 검사가 온다고 했어. 그녀들은 그를 도와주려고 하더군. 그리고 지금 네가 내 앞에 나타났다. 넌 나의 운명이야. 살몬 신전에 오도록 두로마리에 의해 인도된 것을 이야기하였다. 그렇군. 하지만 이 문을 지나가도 저쪽에 있는 마물이 관리하는 문을 빠져나가지 않으면 살몬 신전에 들어갈 수 없지. 저 문은 마물이 아니면 통과할 수 없어. 게다가 아무 대책도 없이 너 혼자서 간다는 건 너무 위험해. 내가 있잖아. 나와 함께 갈까? 고트는 좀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다. 내 친구 중에 사다라는 녀석이 있는데 말이야. 말리는 것도 듣지 않고 가버렸다고. 고트, 문을 열어줘. 나는 마물들을 전부 쓰러뜨리는 한이 있더라도 마리아를 구해내겠어. 사다, 진정하라고 말해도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조금만 더 참는 거야. 지금 때가 아니야. 분명 기회는 다시 온다고. 기다릴 수 있겠어? 지금 이 시간에도 마리아가 제물로 바쳐져 죽을지도 모른다고! 알고 있어. 나도 같은 기분이야. 그렇다면 왜 말리는 거지? 내겐 마리아뿐이야. 그의 딸 기다리고 있다가 늦어버린다고! 사다, 내 마음을 아직도 모르, 몰라주겠니? 비켜, 고트! 아, 아우! 내, 내, 내 마음을 아직도. 용서해줘, 고트. 나로서 마리아를 죽게 내버려둘 수 없다고. 사다, 너, 설마. 문은 확실하게 담, 잠궈둬. 내가 간다. 그 녀석이니까 쉽게 마물에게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살몬 신전이 이 마을보다도 몇 배나 넓고 구조도 복잡하다고. 내가 가장 먼저 할 일은 너를 위해 문을 열어주는 것 같지만 아무리 네가 강하더라도 아무런 준비도 없이 신전에 침입해서 무사하리라고는 생각지 않는데 말이야. 아, 그렇지. 신전에 들어가기 전에 하다트 씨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좋겠다. 하다트 씨는 여러모로 박식하니까 신전에 들어가기 전에 만나주는 게 좋을 거야. 하다트 씨요? 일단 세이브하고. 어? 여기 하다트 씨 집이네요? 하다트 씨 집? 가보죠.